1600년대 초 오스만 제국에 머물며 베네치아 특사로 일했던 오타비아노 본은 자신이 이스탄불에서 겪었던 일을 글로 남겼는데요. 그 중에서도 술탄이 여성을 간택하는 모습을 이렇게 남겼다고 합니다. 사실 오타비아노 본의 글은 상상을 기반으로 한 소설이었는데요. 이러한 사실을 알리 없던 유럽 사람들은 머나먼 이국 땅의 하렘이라는 공간에 대해 상상력에 불을 지폈고, 이후 오랜 세월 동안 하렘은 술탄을 위한 환락의 공간이라는 오명을 쓰게 됩니다. 실제 하렘은 퇴폐적인 장소가 아닌 이슬람 율법에 따라 남자와 여자가 분리되어 생활하던 여성들만의 공간인 하람륵에서 유래했는데요. 하렘은 이슬람 제국 최고 통치자인 파디샤의 여인들이 모여있는 곳으로 파디샤와 왕자, 환관 이외의 남성의 출입은 통제되었으며 까다로운 선발 과정을 거쳐 들어갈 수 있었기에 하렘에 입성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한 명예로 여겼다고 합니다. 이처럼 하렘은 아름다운 여성들이 모여있는 곳이자 금남의 공간이었지만 발리데 술탄이라고 하는 파디샤의 어머니 혹은 할머니의 권력 아래 체계적으로 운영되었다고 하는데요. 오스만 제국의 파디샤는 특이하게도 정실 부인을 두지 않았기 때문에 하렘의 최고 권력자는 발리데 술탄이었다고 합니다. 하렘은 파디샤를 위한 공간이었지만 발리데 술탄의 허락 없이는 파디샤의 시중을 들 수 없었으며 파디샤의 총애 여부와 상관없이 하렘 내부 모든 여성들의 생사여탈권을 쥐고 있는 사람이 발리데 술탄이었기 때문에 하렘의 여성들은 발리데 술탄의 눈에 들기 위해 노력했다고 합니다. 발리데 술탄 아래 모든 여성의 지위가 동일했을 것 같지만 하렘에 있던 모든 여성들이 지위가 같진 않았는데요. 전부 같은 하렘에서 지냈지만 신분의 고하는 나뉘어 있었다고 합니다. 하렘의 여성들은 갇혀 사는 생활을 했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자주 외출을 나갈 수 있었으며 파디샤가 사냥을 나가거나 전쟁을 나갈 때 동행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하네요. 또한 하렘의 여성들 중 파디샤와 동침하지 않았던 일부는 관리나 사신에게 시집 보내기도 했는데요. 하렘의 여성들은 신부감으로 선호도가 높았다고 하는데 하렘에서 높은 수준의 교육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권력자와의 연줄이 될 수 있다는 이유로 선호했다고 하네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